최근 글로벌 커뮤니티에 한국에서 찍힌 한 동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한 할머니가 고속도로 오르막길에서 폐지수레를 끌며 힘겹게 올라가자 이를 보다 못한 차주가 차에서 내려 사십 미터에 달하는 오르막길이 끝날 때까지 이 할머니의 수레를 대신 끌며 도와준 것인데요. 이 영상을 본 한 외국인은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까지 작성할 정도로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런 소소한 선행은 종종 볼 수 있는데 왜 이 동영상이 해외에서까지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일까요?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국과 유럽 선진국들의 문화는 극명하게 다릅니다. 대표적으로 유럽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한국과는 다른 엄청난 개인주의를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다시피 일부 북유럽 국가들은 자신의 집에 놀러온 손님이 하루 종일 굶어도 식사도 제공하지 않고 자신들끼리만 만찬을 즐기는 극단적인 개인주의 문화를 보여주기도 하고, 다른 유럽 국가들 또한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해도 사소한 부탁이나 호의도 자신의 권리를 침해한다고 생각해 들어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 방문한 외국인들은 한국인들 특유의 정과 신뢰의 문화에 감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국에 놀러 갔을 때 길을 잃어서 두리번대고 있었는데 한국인이 다가와서 길을 찾아주고 근처에 갈만한 여행지까지 추천해줬다. 한국의 지하철 계단에서 무거운 캐리어를 낑낑대며 들고 가고 있었는데 웬 한국 남성이 오더니 평지까지 캐리어를 들어줬다. 버스를 탔는데 어떤 할머니 무리가 사탕과 과일을 주고 가셨다. 등 한국에서 기분 좋은 호의를 당해버린 외국인들의 후기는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고, 이런 한국만의 사람 냄새나는 문화는 외국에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죠. 이러한 배경하에서 처음 보는 할머니를 도와주는 남성과 자신의 시간을 희생해서까지 그것을 기다려주는 수많은 차량들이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놀라울 수밖에 없고, 따라서 이 외국인은 글로벌 커뮤니티에 영상을 올리면서 한국의 아름다운 정문화에 대해 극찬을 한 것이죠. 이 외국인은 차주가 할머니를 도와준 것도 놀랍지만 뒤에 있는 수많은 차량들은 수레 옆으로 지나갈 공간이 없어서 차주가 돌아올 때까지 꼼짝없이 기다려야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대의 차량도 경적을 울리지 않고 기다렸다는 점에 매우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외국인의 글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한국에서 찍힌 동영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있다고 들었어. 나 또한 이 영상을 받고 할머니를 도와주는 차주도 대단하지만 뒤에서 묵묵히 기다리고 있는 많은 차량들에게도 존경의 말을 보내고 싶어. 나는 한국에 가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백 퍼센트 진실일 것이라고 확신하지만 이런 장면은 말이 안 된다며 꾸며낸 영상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몇몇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이런 선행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얼마나 삭막한 사회에서 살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 실제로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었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반응이 나왔을까? 아마 저 할머니를 도와주기는커녕 욕하기 바쁘고 차량 통행에 방해가 안 되는 곳으로 밀어버릴 뿐이겠지? 만약 선두에 있는 차주가 저 할머니를 도와줬다간 그를 기다려야 하는 뒤에 있는 차량들은 엄청난 야유와 경적을 울리며 그의 선행을 조롱할 거야. 이게 바로 우리의 개인주의 문화의 한계지? 절대로 대가 없는 선행을 이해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문화야. 하지만 내가 경험했던 한국은 우리와 차원이 달랐어. 노약자가 무거운 물건을 들고 계단이나 오르막길을 오를 때 한국 남성들은 기꺼이 도와줬을 뿐만 아니라 내가 묵었던 숙소에 노부부 주인은 나를 위해 무료로 간식거리를 챙겨주셨고 현지인들만 아는 명소를 추천해주는 등 호의를 베푸셨지. 이들은 정말 생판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아무런 대가 없이 도움을 주고받는 아름다운 문화를 공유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는 남에게 도움을 받는 것을 경계하지? 왜냐하면 유럽에서의 도움은 결국 대가를 노리고 하는 의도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야. 우리가 과연 한국인들처럼 할 수 있을까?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한국인들이라면 이런 외국의 문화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으나 외국에서 남이 물건을 대신 들어준다거나 간식을 베푼다거나 하는 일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 남을 신뢰하기 어려운 환경 때문인데요. 외국에서는 애초에 대가 없는 호의 자체를 찾아보기 힘들 뿐더러 물건을 대신 들어주는 척하다가 그대로 달아나는 경우가 많고 약물이 주입된 음식을 받아먹었다가 납치나 각종 범죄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찾아보기 힘든 것입니다. 따라서 할머니를 도와주는 차주의 호의에 많은 외국인들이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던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수레를 끌어준 남성뿐만 아니라 그를 기꺼이 기다려준 뒤에 있는 차량들도 마땅히 칭찬을 받아야 해. 이 영상이 계획된 영상이 아니라니 정말 놀랍고 한국의 놀라운 시민의식에 감탄할 수밖에 없다. 한국은 너무 가난해서 힘없는 할머니들도 저런 수레를 끌며 힘들게 일하는군요. 노인은 국가가 책임져주는 일본의 모습과는 정반대되는 한국의 현실이 안타까울 따름이네요. 내가 한국에 파견 갔을 때 우리 집 주인도 어떤 할머니셨는데 낮에는 항상 저런 폐지를 주우며 일하고 계셨어. 한국에서 폐지를 줍는 사람들 중 건물을 보유하고 있거나 굉장히 부자인 사람들도 많아. 한국인들은 부지런해서 은퇴 이후에도 저런 소일거리를 하며 보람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아. 폐지를 줍는다고 불쌍하게만 보는 너의 선입견은 분명 잘못되었다.
한국에서 저런 선행이 나오는 이유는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자신보다 남을 더 배려하고 어른일수록 존중받는 문화가 있기 때문이야. 개인이 우선시되고 노인을 존중하지 않는 우리들은 절대로 따라할 수 없을 거야. 한국인들은 무뚝뚝하고 시크해 보이지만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를 보면 쿨하게 도움을 주고 재빨리 가던 길을 가버린다. 아마 저 남성도 할머니를 도와주고는 고맙다는 말을 듣기도 전에 재빨리 자신의 차로 향했을 거야. 나도 공감해. 내가 한국에서 실수로 지갑을 떨어뜨렸는데 지갑이 바닥에 닿는 동시에 내 주변에 있던 사람 세 명 모두가 그 지갑을 주워주려고 하더라. 그중 제일 빠른 한 명이 내게 지갑을 주었고 동시에 가던 길을 가버렸다. 나는 그의 뒤통수에 감사를 표할 수밖에 없었지. 내가 사는 포르투갈이었다면 지갑이 바닥에 닿기가 무섭게 모든 사람들이 네 지갑을 훔치려고 달려들었을 거야. 남을 위해 구태여 그걸 주워주는 한국인들이 정말 놀랍다. 한국인들은 무뚝뚝하며 자신들의 물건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듯 보이고 오히려 남의 물건에 더 관심을 갖고 있는 듯 보인다. 그들이 카페나 음식점에 자신들의 물건을 내팽개쳐두는 이유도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물건을 지켜줄 거라는 믿음 때문인 것 같다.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이렇게까지 뛰어난 것은 한국이 선진국이기 때문인 건가? 그들이 지금처럼 잘 살지 않았을 때는 어땠는지가 궁금해. 내 한국인 남편에게 물어보니 오히려 서로 간의 정과 신뢰는 요즘보다 옛날에 더 끈끈했다고 해. 그들이 잘 살고 못 살고와는 관계없이 그냥 한국인들의 성품 자체가 착한 것 같아. 한국이 단기간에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애초부터 높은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우수한 국민성을 바탕으로 뛰어난 경제력을 가지게 된 것이죠. 우수한 경제력을 가져도 시민의식이 뒷받쳐주지 않는다면 절대로 선진국이라고 불릴 수 없죠. 이것은 한국과 중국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국과는 달리 아무도 중국을 선진국이라고 부르지 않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